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110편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를 주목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일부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만 그 찬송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인한 거죠. 아무리 대단한 존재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 존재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면 그 존재를 찬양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또 2부에 계속 찬양을 할 터인데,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왜 찬송해야 되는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질문하면서 오늘 말씀 앞에 함께 서기를 원합니다. 1절 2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즐거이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찬송함에 있어서 온 땅, 온 세상을 지금 예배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땅이 뭘 알겠습니까? 이 말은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크시기 때문에 온 땅, 온 천지, 온 세상이 다 하나님께 예배해도 모자랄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예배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귀중한 것인가를 잘 깨닫고 있지 못합니다. 그 증거가 말씀을 별로 중요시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 매일의 말씀 묵상을 그렇게 강조해도 별로 신경 안 쓰는 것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예배가 예배되지 못하는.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합니다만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은 찬양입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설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기도입니다. 기도. 설교는 기도가 기도되게 하는, 찬양이 찬양되게 하는, 예배가 예배되게 하는 수단이죠. 그런 관점에서는 이 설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합니다만, 그 중요한 이유가 뭔가 하면 기도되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 찬양되는 찬양을 하기 위해서, 예배되는 예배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의 말씀 묵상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매일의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루를 시작하려고 애쓸 수 있길 바랍니다. 3절 한번 볼까요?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이 3절이 왜 하나님을 찬양하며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4절에 보시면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면 이제 막 찬양의 절정이 막 올라가죠. 그런데 이 4절이 3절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고 막 찬양을 절정으로 갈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데. 그런데 한국교회에서는 이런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전혀 3절과 상관없이 3절은 성경도 쓰지 않고 4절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온정신으로 정말 이성과 감성이 조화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다. 이성은 사라지고 없죠. 사실은 감성을 컨트롤하는 더 중요한 도구인데 감성만 남으니까 엑스타시에 빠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경상도 말로 이야기하면 생 XX 하는 예배 아닌 예배를 드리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절을 주목해야 됩니다. 최소한. 이 3절 없이 우리의 찬양은 다 헛된 것이고 하나님 없는 그냥 즐기는 것이 되고 말죠. 자, 그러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필연적인 이유가 바로 무엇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여호와는 고유명사죠. 하나님은 사실 일반 명사입니다. 그래서 소문자로 God, 여호와는 대문자로 GOD를 써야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하나님 그러면 여호와로 이해하고 영어 성경에서 그냥 대문자로 씁니다만은 신들 중에 다른 신들은 다 거짓이고 오직 여호와만 신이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런데 이 이해는 구약적인 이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떻게 이해됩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친아버지이신 줄 알지어다. 저는 어릴 적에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는 누구고 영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거짓말을 진짜인 줄 알고 계속 들었습니다. 육의 아버지는 틀림없이 생물학적인 아버지가 맞습니다만 우리의 진짜 친아버지, 육신과 영혼 모두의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나중에 비로소 그것을 깨닫고 무릎을 쳤죠. 아, 내가 나의 진짜 친아버지가 하나님이신 줄 모르고 살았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친아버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고 예배할 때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거죠. 그리고 뭐라 그럽니까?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아니 온 우주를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그것만 가지고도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가 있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우리를 어떻게 통치하시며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자기의 백성 삼아서 다스리시고 목자가 양을 기르시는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알 적에 4절이 가능해지는 거죠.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4절만 잊지 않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3절이 있어서 4절이 있는 예배의 축복이, 찬양의 축복이 우리 교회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시편 기자는 5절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기르시는가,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그 하나님을 찬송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이 선하다는 말은 좋다는 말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good, good으로 나와 있죠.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 좋으신 분입니다. 선하신 분이시고 그 인자하심, 사랑이 크다는 표현이 사실은 맞지 않죠. 그러나 우리가 쓸 수 있는 용어는 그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우주 끝을 지나서 계속 계속 영원토록 영원토록 가는 것입니다. 그 사랑 앞에 우리가 서 있기 때문에 죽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거죠. 죽어도 우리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자들입니다. 이 5절, 여호와는 우리에게 참 좋으신 분이고 우리를 향한 사랑이 영원하기 때문에 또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저는 이 세 번째 구절을 항상 가슴에 새기고 기도를 더 집중적으로 합니다. 그 성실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죠. 제가 헌금을 가지고 기도할 적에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그 신실하심, 믿을만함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그의 신실하심, 그의 성실하심, 그의 믿을만함, faithful이죠. 이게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왜냐하면 그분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에게 또 그 자녀에게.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런 어떤 규모로 계속 나간다 할지라도 성가대 헌신 예배가 찬양 집회, 한별이가 집회를 좋아한다니까 저는 집회라는 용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집회가 대대에 미치는, 지금 태어나지 않은 우리의 자녀들에게까지 계속해서 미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의 인자하심과 그의 성실하심의 영원, 영원 무궁한 것 때문에 이 찬양 예배가 또 2부에서도 계속 되어지겠습니다만 이 교회 공동체에 대대에 미치는 아주 놀라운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여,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서 적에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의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좋으심이 얼마나 큰가를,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를 십자가를 주목하며 알게 하시고 감동케 하시어 하나님을 진실로 중심으로 찬양할 수 있도록 2부 순서에서는 주의 성령께서 더욱 복되게 간섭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이 예배가 우리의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 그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대대에 미치는 하나님을 향한 감동적인 복된 예배가 되게 이 교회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 가정 가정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